자, CIS 첫 번째 종목. <laughs> 예, 또 매수했는데요. 일단 뭐 짧게 먹을게요 또. 예. 얘는 지금 제가 얘기했지만 30일까지 일단 계속 볼 것 같아요. 그 후도 계속 보겠지만 <laughs> 과연 세력이 오늘 바로 올릴지 또 털지 그거 모르겠지만요. 한번 보죠. 일단 1% 예, 좀 팔게요. 네, 좀 팔았고, 이제 이런 종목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평단 관리하면서 이제 비중 관리하면서 사고 팔고, 수익 주면 팔고요. 또 내려오면 또 사고. 지금 일봉자리는 또 이쁘게 지금 만들고 있죠. 현재는 5선 위에서. 자, 물량 나오고. 자, 일단 얘는 프로그램 순매수 잘 봐야 돼요. 얘가 상승할 때는 거의 프로그램이 순매수 들어오죠. 예, 외국인들이 1%. 야, 제가 오늘부터는 뭐 매매 영상도 좀 중요하지만 장중에 이제 매매 마치고 뭐 시간이 되면 장중에 이제 흐름 뭐 차트 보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저기 못 가네요. 자, 1.6% 예, 좀 더 팔게요. 일단 지금은 저는 아무리 뭐 종목이 좋든 뭐 해도 일단 주면은 챙기고 또 팔고 다시 또 사고 그렇게 대응할게요. 야, 노을 잘 가네요. 네, 노을. 지금 지수는 갭을 띄우고, 네, 1.4% 지금 코스닥, 코스피는 0.6%. 자, 물론 들어오네요. CIS는. 아, 비중은 실긴 실어야 되는데 지금 되게 애매해요. 지금 자리가. 근데 알면서도 올라갈 것 같긴 하지만 아침부터 순매수 6만 주 지금 좀 푸근하게 볼게요. 얘는.
오늘 이 종목만 매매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굳이 뭐 모르는 거 하지 말고 오르면 팔고 내리면 사고. 자, 물량 막 들어오죠. 예. 2%, 2%. 또 팔게요. 2%는 뭐 괜찮죠. 예, 하루 수익 2%면. 이제 프로 순매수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9만 주, 이제 9만 주. 일단 얘는 어쨌든 17,650원 이걸 뚫어야 됩니다. 이걸 뚫어야 되는데 글쎄요, 강의 뚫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자, 물량 나오고요. 네, 팔게요. 자, 일단 다 팔겠습니다. 예, CIS 이렇게 일단 마무리했어요. 예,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한번 사봤어요. 에코프로비엠. 이제 거래량 들어온 거 보고, 예, 약간 높긴 하지만, 예, 일봉자리 지금 전고 돌파하고 있고, 예, 샀습니다. 짧게 먹어요, 짧게. 좋아요. 5600주. 이거 뭐 없어지겠죠. 오늘 이제 무중 권리락 때문에, 예, 자, 지금, 예, 좋아요. 좀 팔게요. 좀 팔고. 자, 이제 본전하면 다 팔아야겠죠. 자, 밀렸는데 조금 더. 자, 1%대만 주면 좋겠습니다. 자, 좋아요. 팔게요. 자, 이거 힘을 느끼셔야 돼요. 들어오는 힘을. 예. 좋죠? 예, 팔게요. 2%면 뭐 thank you입니다. 예, 또 팔고요. 자, 나머지 7주는 뭐 밀리거나 아니면 올라갈 때마다 이제 분할로 팔게요. 조금씩. 팔고요. 자, 일봉상 지금 돌파니까 지금 좋죠. 위치 타이밍. 예, 좋아요. 자, VI 갑시다. VI. 자, 팔고요.
자, VI 얼마 되지 않지만 <laughs> 예, VI 자, 팔겠습니다. 그냥 예, 마무리요. 에코 프로그램 마무리, 에코프로 BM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CIS 다시 한번 더, 예, 또 샀어요. 약간 눌리길 바랬는데 안 눌리네요. 일단 1차 매수에 반에 반을 샀는데 일단 요 수익 주면 또 챙기고 누르면 또 추가 매수를 할게요. 자, 이게 전고까지만 좀 눌러주면, 예, 좀 더 매수를 하고 싶은데. 자, 이수 같은 경우는 자, 갭을 크게 띄고 난 뒤에 바로 빼버리네요. 야, <laughs> 너무 잘 가네요. 아, 너무 빨리 팔았어요. 네, 여기서 아쉽네요. 아, 일봉 지금 너무 이쁜데, 맞죠? 자주 매매한 종목 아니니까 그냥 바로 팔아버렸습니다. 자, 좀 2차 매수입니다. 1차 매수 이제 비중을 채웠어요. 500. 다시 물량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보고, 예, 추매했습니다. 오르면 또 팔아야죠. 자, 지수는 다시 좀 빠져가지고 0.75% 5선 이탈했고, 20선 안 깼으면 좋겠네요. 자, 서암기계를 사봤는데요. 일봉상, 아, 이 음봉은 제가 봐도 좀 뭔가 세력의 페이크 같아요. 예, 반대 매매 맞죠? 예, 털려고, 개미도 털려고. 일단 20선 지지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짧게 먹으려고요. 짧게 먹게요. 앞에 이거 어쨌든 뭐 매물이 있으니까. 현재 저는 서암하고, 예, CIS 두 개, 예, 보고 있어요. 서암. 자, 짧게 먹을게요. 짧게 0.5%면 돼도 매수 매도 잔량비 뭐 아직까지는 뭐 괜찮고, 거창.
밀린 것 같으면 그냥 바로 좀 팔겠습니다. 한 이틀 쉬었기 때문에 한 번은 좀 반등을 줄 것 같기도 한데요. 0.26% 마이너스. 본전, 예, 본전이죠 지금. 그래서 물량 나오고 뭔가 좀 후루룩 이게 먹어야 되는데 뭔가 약간 막히는 느낌이 계속. 자, CIS는 예, 뭐 괜찮고요. 혹시 모르니까 CIS도 한 주 걸어 놓을게요. 체결 올 수 있으니까. 0.98에 0.26. 꼭 이거 보면 단타하다 보면 내 평단가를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요, 계속. 예, 그 말 일단 뭐 타점 안 좋은 거겠죠. 초반에 좀 샀어야 되는데 이때 좀 못 보고. 자, 좀 팔게요. 예. 뭔가 계속 막히는 느낌? 제가 팔면 또 올라가는데, 예, 그걸 기대하고 좀 팔았는데요. 아마 후루룩 주면 좋겠는데 글쎄요. 조금 더 팔게요. 좀 더 팔고. 더 팔기 때문에 다시 내려오면 나중에 또 하셨어요. 재매수. 오르면, 예, 괜찮아요. 오르면 남은 걸로, 예, 수익 챙기면 되니까요. 자, KGTS를 매수했어요. KGTS. KGTS. 그냥 터주고 지금 돌파길래, 자, 매수했는데 일단 좀 물려있고요. 일봉자리 뭐 나쁘지 않고. 이게 매수하고 좀 시원하게 확 가야 되는데 못 가죠. 이러면 좀 팔아야 돼요. 예, 2.7%.
일단 자, 피봇 저항, 1차 저항 돌파했고, 이제 전고까지는 좀 가면 좋겠는데, 자, 물량 들어옵니다 지금. 예, 거래량 괜찮아요. 서암 잘 버티고 있고, 네, 자, 물론 좋고요. 자, 좀 팔게요. 자, 좀 팔았어요. 예, 본전에서. 좋습니다. 물량 들어오네요. 제가 살 때 보면 바로 갈까 생각하고 사는데 안 가면은, 예, 일부 줄인 게 맞아요. 예, 비중 얼마건 뭐 떠나가지고, 특히 단타면요. 스캘핑은 말도 없고, 스캘핑은 뭐 다양한 거고, 저 뭐 데이 트레이딩 하고 있지만 그래도 갈 것 같아서 샀는데 안 간다, 바로 멈칫한다 그러면 하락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일부 비중을 줄이는 게 맞습니다. 일단 거래량은 좋아요. 한번 후름 한번 올려주면 좋겠는데. 자, 서암은 뭐 계속 뭐 횡보 잘 지지하고 있어요. 8620원 0.25. 자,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제 뭔가 좀 추세를 돌리는 느낌이에요. 얘들이 어쨌든 가야지 바이오주가 좀 분위기가 좋아지겠죠. 그래 이제 코스닥도 좀 갈 거고. 아, 계속 뭐가, 예, 막히죠. 못 가는데 좀 팔게요.
자, CIS는 이탈했네요. 얘는 그냥 들고 갈게 그냥. 자, 서암도 마찬가지. 서암도 거의 본전 근처. 여차하면 얘는 다 팔게요 그냥. 자, CIS도 이선 아래긴 하지만 얘는 뭐 물려도 예, 좋습니다. 일단 가져갑니다. 얘는. 에코프로는 예, 계속 주바 결국은 시가까지 시가까지. 예, 지금은 이제 관심 가질 필요 없죠. 서암기계, KG 모빌에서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이제 이러면 ETS도 좀 움직이겠죠, 같이. 예. 자, 좋습니다. 물량 들어오고요. 예, 좋아요. ETS는 지금 뭐 쌍용차 그쪽에 테마에 엮여있지만 원래는 얘 폐기물 쪽이죠. 태풍 장마 왔을 때 그때 이제 수혜주인데 좋아요. 자, 중국 근처니까 좀 팔게요. 팔고. 자, 이제 본전 근처는 다 팔겠습니다. 그냥 이거는 밀리면.
Is it too much to wonder?
자, 물론 들어옵니다.
I'll be here waiting. I'll be here waiting.
자, 4만주 후루룩 해줘. 후루룩 빠르게 좀 팔게요 더. 이제 얼마 없어요.
Tell me that you're ready to go.
자, 전일 고가 근처.
Tell me that you're ready to
자, 뚫으면 강하게 뚫어도 돼요. 거래 터지면서.
I'll be here waiting. I'll be here waiting, waiting.
자, 물량 지금 너무 쌓이고 있고. 하지만 지금 아직은 괜찮아요. 아직은. 자, 프로의 매수도 괜찮고.
예, 물량 들어오면 다시 매수. 자, 15,000주, 5,000주, 2,000주 좋아요. 어쨌거나 이 앞에 이 매물들, 예, 물량 소화를 해야겠죠. 4만주 후루룩 좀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팔고요. 자, 이번에 만약 다 이거 21,000원 못 뚫으면, 예, 그냥 팔게요. 또 제가 팔고 나면 또 이제 급등하겠죠. 꼬리 2개. 네, 다 팔았습니다. 자, 이렇게 KG ETS 마무리. 자, 서암도 지금 입선, 예, 8620. 자, 버티고 있는데 8620 이탈하면 마무리할게요. 에코프로는, 자, 얘는 뭐 볼 거 없고, 현대모다임 잘 버티고 있죠. 얘가 안 가니까 얘도 안 가는 거예요 지금. 자, CIS 다시 또 16,600원까지 찍고 돌리고 있고. 자, 서암 잘 지켜보고 있을게요. 자, 서암 기회는, 예, 마무리했습니다. 손절로. 약 손절이에요. 서암이, 예, 약간 손절 0.4% 정도 마이너스 손절로, 예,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제 CIS 하나 남았는데요. 얘는 뭐 물리든 뭐 수익이든, 수익이면 일단 팔겠지만 물리면, 예, 넘어갈게요. 자, 일단 아침 장초반 매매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중간중간에 매매를 안 하더라도, 예, 방송 켜가지고 할 수 있으면 차트를 좀 보고, 예, 중간중간 멘트를 좀 할게요. 마치겠습니다.